시월 칠일 화요일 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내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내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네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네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연약한 형제를 위한 자유의 절제 및 믿음의 행위에 대한 책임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이전에 로마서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은 음식 문제, 절기 문제를 다루면서 교리나 선악의 문제가 아닌 양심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것을 인하여 타인을 판단치 않는 것이 교회의 분쟁을 줄이는데 유익하다라고 말을 함으로써 교회 분쟁을 줄이는 소극적인 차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면 오늘 본문은 보다 더 적극적인 차원으로 문제 해결의 방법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서 십삼 절 말씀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다시는 서로 판단하지 말라라는 것이고요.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실족할 원인을 제공하지 말아라 라고 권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도 고기 우상 제물에 대한 것인데요. 어, 우상 제물 그것 자체로는 부정한 가치를 지닌 것이 아니다. 다만 그것을 부정하게 여기는 사람에게 있어서 그 음식은 부정하게 될 뿐이다 라고 십사 절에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우상의 제물에게 바쳐진 고기 문제에 대해서 미처 자유롭지 못한 성도들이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오 절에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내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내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라고 권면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때 당시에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오늘날로 이야기를 하자면 제사 음식과 비슷한 성질의 것이 있는데요. 대부분 신앙의 자유가 있는 사람들은 그 음식 자체가 부정하거나 이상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먹어도 아무런 이상이 없습니다. 그러나 혹시라도 내가 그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 제사 음식을 먹을 때에 우리 주변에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마음이 어렵게 된다면, 근심하게 된다면 우리가 그 사람을 사랑으로 배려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그와 같은 행동을 우리가 자유가 있지만 절제해야 된다. 신앙의 자유를 스스로 제한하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 것에 대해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하고 있는데요. 의는 하나님을 향한 신의를 가리키는데 이것은 동료를 향한 신의도 포함하고 있고요. 평강은 하나님과의 평강을 말하고 있는데 또한 이웃과의 화평도 말하고 있습니다. 희락은 타인의 기쁨을 나의 기쁨으로 삼는 희락을 말하는데요. 하나님의 나라는 신앙의 자유가 있다라고 해서 스스로 제한하지 않고 그 자유를 막 남용함으로써 믿음이 연약하고 또 특별히 우상의 제물을 먹는 부분에 대해서 자유롭지 못한 성도님들을 근심하게 하면 안 된다. 오히려 스스로 자유를 제한하는 것 때문에 그들을 향한 신의, 또 그들과 화평, 또 그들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는 의, 평강, 희락을 누리는 나라다라고 십칠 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어, 신앙의 자유를 스스로 제한하고, 어, 이웃을 향한 신의, 화평, 또 타인의 기쁨을 나의 기쁨으로 삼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절제의 생활을 하면 십팔 절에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게 될 것에 대해서 십팔 절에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에 힘써라. 신앙의 자유가 있다라고 해서 마음껏 사용하지 말고 절제해야 된다. 그러면서 이십 절 말씀에 또 반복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이십 절 말씀은 해석을 잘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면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일단 하나님의 사업은 믿음이 연약한 자 속에 이루어지는 구원 역사를 말합니다. 그러니 믿음이 담대한 사람이 우상의 제물 음식을 먹는 것 때문에 믿음이 연약한 자가 이 믿음에서 멀어지는, 근심하게 되는 시험에 들게 하는 일을 하지 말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니라. 한글 개역 성경을 보면 자칫 믿음이 연약한 사람이 거리낌으로 먹는다라는 어감을 주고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씀을 원어로 잘 해석을 해보면 타인을 걸려 넘어지게 하여 믿음의 태보를 가져오게 하는 것, 그 사람은 악하게, 악한 사람이다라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이 말씀은 믿음이 강한 자가 이와 같은 실수를 저지르면 안 된다라는 권면의 말씀이고요. 결론적으로 이십일 절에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여기서 말하는 포도주는 이때의 이교의 우상에게 바쳐진 포도주를 말하기 때문에 고기도 우상에게 제물로 바쳐진 고기와 동일하게 포도주도 그와 같은 어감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강한 사람들은 이 모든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먹어도 상관이 없지만, 그러나 이것 때문에 믿음이 연약한 자가 근심하게 되고 시험에 들게 된다면 차라리 무엇이든지 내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답다. 믿음이 연약한 형제를 돕는 차원에서, 그들과 좋은 관계를 맺는, 평화의 관계를 맺는 차원에서 다른 지체를 위해서 나의 자유를 절제하는 신앙생활이 좋다라고 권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칫 나는 아무 거리낌이 없고 자유하기 때문에 내가 뭐 그런 거 먹는 거 왜 신경 써? 왜 나한테 뭐라 그래? 라고 담대히 행함으로써 믿음이 연약한 자를 어, 근심하게 하면 십오 절에 있는 것처럼 그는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인데 네가 그렇게 담대하게 음식 먹는 것 때문에 그를 망하게 할 수는 없다. 그러므로 이십일 절에 어, 믿음의 형제를, 연약한 형제를 배려하는 차원에서 그와 같은 일을 절제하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은 믿음의 행위에 대한 책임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모든 것을 자유롭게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철저하게 믿음이 연약하신 분이나 타인을 배려하는 차원에서 나 스스로의 자유를 절제, 제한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에게도 칭찬받는 신앙생활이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어, 믿음이 연약한 분들을 위하여 또 다른 분들의 신앙생활을 위하여 나에게 허락된 자유를 잘 절제하고 제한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 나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에게 자유가 있지만 그러나 나의 자유로 인하여 타인이 근심하게 되고 시험에 든다면 이 모든 것들을 절제하는 것들이 마땅하고 또 이와 같은 삶을 살 때에 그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게 되므로 신앙의 자유를 잘 제한하고 절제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